자, 1차 부등식 Step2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15번 먼저. 자, 부등식 a-bx-3a 플러스 2b가 0보다 작대요. 그 친구의 해가 x가 0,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고 나와 있네요. 그랬을 때 부등식 저 친구의 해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근데 이 식 먼저 간단하게 정리해보자. 이 식 먼저 간단하게 정리해봅시다. 그럼 준식은 뭐가 되냐면 a-bx가 3a-2b보다 작다가 되겠죠? 그럼 x는 나눠주면 a-b분의 3a-2b 이렇게 되겠지? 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왜? 우리가 지금 문제 주어진 조건이 이 친구의 해가 x 지금 마이너스 1보다 크다고 나와 있죠? 그러면 우리가 준식의 부등호가 어때요? 부등호가 여기는 작다고 여기는 크다고 나와 있죠. 따라서 이 친구가 부등호방향이 바뀌어야 되는 거죠. 따라서 누구로 나눴으니까 이 a-b로 나눴으니까 이 a-b가 0보다 작다라는 게 문제가 됩니다. 그러면 이 a-b가 0보다 작기 때문에 a가 지금 b보다 작다라는 식 하나 찾은 거고요. 그다음 누가? 이 친구가 누가 된다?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따라서 a-b분의 3a-2b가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이 식을 정리하면 3a-2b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겠죠. 따라서 4a는 3b가 되네요. 따라서 a는 4분의 3, 아이고, a는 4분의 3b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식을 정리한 다음에 지금 봐봐요. A가 지금 더 작죠. B가 더 크죠. 근데 우리 이 식을 좀 정리하려면 풀려면 이 친구로 나눠야 되죠. B에서 A를 뺐기 때문에 0보다 클 겁니다. 그러니까 부등호방향이 안 바뀌어요. B-A분의 A-2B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요 A 대신에 누구를 4분의 3b를 넣어주면 답이 뭐가 되죠? 4분의 3, 4분의 3b를 빼야 되는구나. B에서 4분의 3b를 뺀 것분에 A 대신에 4분의 3 B 마이너스 2b를 해주면 되겠죠? 그 식은 정리해주면 분모가 4분의 1b고요. 4분의 1b는 분자는 마이너스 4분의 5b겠죠. 그럼 b는 이렇게 약분해서 없어질 거고 4분의도 약분해서 없어지면 마이너스 5겠네요. 따라서 x는 마이너스 5보다 크다가 이 문제의 답이 된다. 순서를 알겠나요? 정리를 잘 하셔야 돼요. 먼저 첫 번째 준식을 정리를 해서 해랑 똑같아지려면 조건식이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한 걸 먼저 찾은 다음 비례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A 대신 좀 이렇게 써도 되고 이 식을 비례상수를 써서 A 대 B는 3대 4니까 A 대신에 3K 넣고 B 대신에 4K 넣어도 답은 같게 나와요. 이 식을 정리해보면 B 대신에 4K, A 대신에 3K, A 대신에 3K, B 대신에 4K.
이렇게 되면은 k분의 4에서 3k 빼면 k분의 마이너스 5k가 나오기 때문에 k는 지금 비례상수니까 0보다 크죠? 0이 아니죠? 0이 아니기 때문에 약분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5가 답이 똑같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다. 이렇게 비례상수를 써서 풀어도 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내려가면 16번. 자, 16번에 보면 두 자연수 A, B에 대해서 B분의 A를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 한번 오래요. 자, 그러면 자, 봐봐요. B분의 A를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 했대요. 그럼 이 친구는 4.5보다, 자, 부등식을 써볼게요. 4.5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 누구보다? 반올림에서 5가 되려면 5.5보다는 작아야겠죠. 그래야지 반올림하면 5가 되겠죠. 이 식을 쓸 수 안, 이, 이, 뭐야, 이 식을 쓸 줄 알아야 돼요. 이렇게 부등호로 이 식을 쓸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랬을 때 지금 이 친구가 나와 있어요. 1차식이. 그 다음에 이렇게 둘이 곱한 거의 값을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 그럼 b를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곱해도 되겠죠. 그럼 4.5b 이 친구가 5.5b보다는 작은 거죠. 그죠? 그렇게 해놓은 다음에 식을 나와 있으니까 이 식을 집어넣으면 돼요. 이 식을 a 대신에 집어넣어도 되고, a 대신에 집어넣을까요? 약분해 보주면 2a는 2분의 5b, 아이고 왜 나눠서 썼냐, 5b 플러스 23이니까 a는 이거 사실 2a 갖다 어디다 집어넣어도 되는데 이거 스킬 알려줄게요. 어차피 2 곱하면 얘네들 다 자연수 되죠. 2 곱해버려요. 그럼 9b, 2a, 11b. 그 다음에 2a 자체를 집어넣으면 돼요. 여기다가 이런 스킬. 그럼 9b 이 친구가 5b 플러스 23보다 작거나 같고, 다시 이 친구는 이거 왜 등호 있냐? 11b보다 작은 거죠. 그 요식을 정리하면 <clears throat> 먼저 이 친구 먼저 해줘야겠죠? 첫 번째 이 친구 먼저 하면 4b가 23보다 작거나 같은 거고, 그 다음 이 친구 정리하면 6b는 23보다 큰 거죠. 따라서 b는 6으로, 이 친구 6으로 나눠주면 6분의 23보단 크고 누구보다? 4분의 23보단 작거나 같죠. 얘가 약 4가 안 되니까 3점 뭐식이 되겠네요. 얘는 4보다 넘죠. 근데 5점 뭐식이겠죠. 5점 뭐식이겠죠. 요 사이에 있는 숫자겠죠. 그죠? 그럼 요 사이에 있는 숫자면 b 같은 친구는 4가 되거나 또는 5가 되는 거 알 수가 있어요. 두 가지 다 나오죠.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 보는 거예요. 4 집어넣으면 잘 봐요. B를 4를 집어넣으면 얘가 짝수죠. 그다음 홀수 더했다고 짝수 돼요? 아니죠. 이 친구는 이미 짝수니까. 따라서 b는 홀수여야 돼요. 얘 b가 홀수여야 돼요. 얘가 5여야 돼요. 그래야지 이 친구 25 더하기 23 하면 48이니까 그제서야 짝수가 되겠죠.
그럼 따라서 a는 24겠네요. 이렇게. 따라서 a가 24, b가 5, 둘이 곱해주면 정답은 122. 이 문제의 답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자, 17번. 자, 17번은 부등식을 풀었더니 저 친구를 놓고 풀었더니 해가 저렇게 나왔대요. 잠깐만. 그러면 우리가 똑같이 이렇게 한 거죠. 너 한 번 하고 너 한 번 한 거잖아요, 지금. 그죠? 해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이제 제발 여기선 좀 쉽게 나온 게 이렇게 부등호를 보면 하나는 등호가 있고 하나는 등호가 없죠. 하나는 등호가 있고 하나는 등호가 없는데 하나 등호 없는 거 먼저 볼까요? 요거 어떻게 푸는 거냐면 등호 없는 걸 잘 봐요. 그럼 내가 이거 요 식이 해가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는 거야. 등호를 갖다가 넣었, 요 부등호 대신에 등호라고 놨을 때, 요 부등호 대신에 등호라고 놨을 때 x 대신에 마이너스 1 넣은 값이 a가 되는 거예요. 그럼 2a x 대신 마이너스 1 넣고 등호를 놔요. X 대신 마이너스 1 넣고 플러스 a 이렇게 되겠죠. 그럼 따라서 a는 이거 플러스 1인 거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3이겠네요. A는 마이너스 3인 거고, 그죠? 그 다음에 b는 이 친구 먼저 구하면 4, 여기도 마찬가지로 너의 해를 구하는 거니까, 아, 지금 여기 위에 있는 이 식을 잘못 푼 거죠. 원래는 이렇게 풀고 이렇게 풀어야 되는데 잘못 푼 거죠, 이 친구가. 그죠? 잘못 풀었네요. 얘를 잘못 푼 거죠, 얘를. 하여튼 뭐 그렇게 풀었더니 얘가 나왔대요. 그럼 여기 이 친구도 마찬가지 여기다 넣고 4라고 집어넣으면 되겠지? 그럼 2a-4 너는 b- 2 곱하기 4니까 8이겠죠. 4를 대입한 거예요. 그러면 a가 지금 나와 있으니까 마이너스 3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4가 b 마이너스 8이니까 b는 마이너스 10에서 8을 더해주면 마이너스 2가 나오죠. 여기 두 개 다 찾은 거죠. 그래놓고선 제대로 풀면 되는 거예요. 제대로. 요 a 대신에 마이너스 3 집어넣고 여기 마이너스 3 집어넣고 b 대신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요 식이 어떻게 이뻐지냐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x보다 크고 누가 2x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x보다는 작거나 같겠네요. 이렇게 놓고 문제를 풀면 되죠. 그럼 일단 이 친구 먼저 풀어주면 넘기면 3x가 이쪽은 넘기면 마이너스 3보다 큰 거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1보다 큰 거고요. 다시 이 두 번째 거식 풀어주면 얘 이쪽으로 넘기게 x를 그럼 4x가 마이너스 3도 이렇게 넘기면 마이너스 플러스 1 되겠네요. 그럼 x는 4분의 1보다 작거나 같은 게 되겠죠. 따라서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쓰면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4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가 이 부등식의 바른 해가 되겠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거 이렇게 풀어진다라는 거, 요거 x 대신에 마이너스 1 대입해보고 4 대입해보고 풀어주면 된다. 그럼 나중에 물어볼 수 있어요. 혹시 쌤, 그러면 여기도 만약에 등호가 있으면 어떡하죠? 이 등호가 있으면 어떡하죠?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식을 정리하면 되냐면 요 식을 먼저 정리하는 거예요. 요 식을 먼저 정리하면 요 식은 3x가 지금 넘어가면 a가 하나 없어지고 a보다 큰 식이 돼요. 그러면 x가 3분의 a보다 큰 식이 되는 거고, 요 식을 정리하면 x가 b-2a보다 작거나 같은 게 되는 겁니다. 두 가지 식이 나오죠. 여기 만약에 등호가 이렇게 붙더라도 그렇게 정리를 해보면 돼요. 얘가 너가 되거나 아니면 얘가 너가 되거나. 그랬을 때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 부등호방이 맞아 떨어져야 돼요. 그런 식이 만약에 문제 나오면 쌤이 잘 설명을 한번 해줄게요. 다시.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 18번 한번 해봅시다. 자, 18번은 부등식 절대값에 절대값이 하나 더 있네요. 이 절대값이 하나 있는 거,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어떻게 해석을 하라고 했냐면, 절대값이 누군가보다 작다라고 표현되어 있는 거 절대값을 풀어주는 대신에 이렇게 사이에 있다고 마이너스 붙인 거랑 그냥 플러스 있는 거랑 사이에 있다고 말한 적이 있어요. 그럼 이렇게 돼 있네. 그럼 4를 좀 더해주면 그냥 양변에 막 4를 더해주면 2보다는 크고 절대값 2x-3이 6보다는 작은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야. 봐봐. 이거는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되냐면, 우리가 수직선상에서 내가 얘 크기라고 했잖아. 크기. 어떤 친구의 크기가 2보다는 크고 6보다는 작대. 그럼 요 사이일 거 아니야. 근데 반대로 마이너스 2보다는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6 사이일 때도 있을 거지. 그치? 근데 우리가 지금 절대값 붙인 친구가 그렇다고 했으니까 절대값 안 붙이면 요 사이에 있으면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따라서 절대값을 풀어주면, 이 친구 절대값을 풀어주면 2x-3이라고 하는 친구가 6이랑 2 사이에 있을 수도 있지만 2x-3이라고 하는 친구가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6 사이에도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쓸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절대값이 있으면 항상 수직선에 조금 표현을 해보는 걸 습관화 했으면 좋겠다라고 여러분이 좀 해석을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요거 먼저 풀어주면 이 친구 먼저 풀어주면 3 먼저 더해주면 5, 9, x로 2로 나눠주면 2분의 5보다는 크고 2분의 9보다는 작겠죠. 근데 우리가 모든 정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게 정수는 3, 4 두 가지 되겠네요. 이 친구는 정리해주면 3을 더해주면 마이너스 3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겠죠? 그러면은 2를 나눠주면 마이너스 2분의 3보다는 크고 2분의 1보다는 작은 거니까 이거 지금 정수가 마이너스 1이랑 0이 있겠네요. 두 개. 그래서 그들을 다 지금 더하라고 했으니까 3, 4, 마이너스 1, 0 다 더하면 7에서 1 빼주면 6이 정답이 될 수 있겠다. 정답은 1번 되겠네요. 자, 그 다음 19번 볼게요. 19번도 소금물 ABC라고 있는데 A 소금물 농도가 15%인 소금물 B를 같은 양만큼 섞으면, 자, 같은 양만큼 섞었어요. 근데 12% 이상이 됐대요. 자, A랑 B를 섞었더니 12% 이상이 된 거예요. 근데 A는 15%인 거야. 근데 뭐라고 됐냐면 A 소금물과 농도, A가 15가 아니고 농도가 15%인 소금물 B구나. B가 15%. 세 번째 줄 읽으니까 조금 해석이 달라졌죠. 소금물 A와 농도가 12%인 소금물 C. 오케이. A랑 C를 섞었더니 이 친구가 12%인데 같은 양만큼 섞으면 농도가 16% 이하가 된대요. 16% 이하. 근데 A의 농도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럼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농도를 구하면 되는데 농도 식으로 쓰면 돼요. 그냥 이렇게 해놓고. 자, 그러면 사실 이거는 농도가 어차피 같은 양이라고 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중요치 않고, 어차피 우리 같은 양이라고 했으니까 100g 넣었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식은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어요. A 플러스 15는 12보다 크거나 같고 A 플러스 12가 16보다 작거나 같다고 해주면, 이렇게 써주면은 우리가 식이 조금 이상한 걸 알 수가 있어. 봐봐. 예, 친구들이 이렇게 써볼 수 있을 거야. 충분히 이렇게 써볼 수 있잖아. 그러면 뭔가 좀 이상할 거야. 왜냐면 이거 넘기면 어떻게 돼요? A가 지금 마이너스 3보다 이상이래. 어? 마이너스, 농도가 마이너스일 수 있어요? 농도 퍼센트가 마이너스일 수 있습니까? 안 되죠. 따라서 이건 이렇게 푸는 문제가 아닌 거죠. 그죠? 식을 이렇게 써보니까 조금 이상하잖아. 그지? 그러면 어떻게 고민하면 되냐면, 실제로 소금물 같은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 무조건 소금의 양으로 푸는 건데, 자, A라는 것과 B라고 하는 친구를 섞었는데 그게 12% 이상 된 거죠. 그럼 얘는 똑같이 어떤 같은 양을 했으니까 그 같은 양을 100g이라고 놓는 거예요. 이 B는 지금 몇 퍼센트의 소금물이지? 15%의 소금물이고, 이걸 원래 여기다 쓰는 게 아니고 15% 이렇게. 그 물을 어차피 Ag이라고 넣었다 14 Ag. 그럼 이 친구는 누구보다 많은 거야? 12%인 물 2Ag 보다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중요한 거는 여기 곱하기 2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다 곱하기. 여기도 마찬가지 곱하기 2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소금의 양을 했을 때는. 그럼 실제로 따지면 소금의 양 구하는 공식이 소금물 곱하기 100분의 농도고 더하기 소금물 곱하기 100분의 농도 그 친구가 소금물 곱하기 100분의 농도 이렇게 되잖아. 그럼 100은 어차피 약분해서 없어질 거고 A도 약분해서 없어지잖아. 그럼 뭐가 돼요? 아까 요 식이 아니고 뭐예요? 곱하기 2한 식이 되죠. 따라서 요 식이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어요? 곱하기 2한 식으로 다 바뀝니다. 요 식이랑 요 식이 다 바뀌어요. 어떻게? A 플러스 15는 부동 방향은 이쪽이고 24보다 크거나 같고 A 플러스 12는 32보다 작거나 같다. 요 식으로 바뀝니다. 정리를 해보면 요 친구 넘기면 A는 9보다 크거나 같고 이 친구 넘기면 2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A 농도의 A 소금물 A의 농도의 범위는 이렇게 9보다는 9 이상 20 이하가 된다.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쉽죠? 이 곱하기 2를 왜 해야 되냐면 소금물이 2배가 되잖아. 같은 양이 어떤 양인지 모르겠지만 그 같은 양의 물을 섞었을 때 나온 물의 양은 원래 물의 양의 2배가 됐기 때문에 소금의 양도 2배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2를 꼭 곱해줘야 되는 거죠. 근데 2를 꼭 곱해줘야지 식이 맞는 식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